원형코를 하나 잡아서 짧은뜨기를 여섯 코 해줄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짧은 코를, 짧은뜨기를 여섯 코 해준 다음에 이번에는 코마다 두 코씩 늘려줄게요. 코는 표시해주고, 이 실은 실 자체가 이렇게 실이 여러 색깔 섞여 있는 실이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는 처음 코는 짧은뜨기 한번 그냥 떠주고 그 다음 코를 늘려주세요. 자꾸 그냥 떠주고 한번 늘려주고 그냥 떠주고 늘려주고. 이번에는 두 코 그냥 떠주고 늘려줄게요. 그리고 늘려줘요. 이걸 끝까지 반복해요. 두 코 짧은뜨기 세 번째에서 늘려주고 끝까지 반복할게요. 이번에는 세 코 그냥 짧은뜨기 떠주고 한 코 늘려주고 그걸 끝까지 반복해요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세 번째. 그리고 늘려줘요. 이거를 끝까지 반복해줘요. 이번에는 네 번 그냥 짧은뜨기 떠주고 늘려줄게요. 그리고 늘려줘요. 이걸 끝까지 반복해요.
이번에는 다섯 번 그냥 짧은뜨기 떠주고 한 번 늘려주고 그렇게 할 건데 계속 그런 식으로 뜰 거예요. 그러니까 무한정으로 뜨는 게 아니라 머리 위에 맞을 때까지 그렇게 뜰 거거든요. 저는 지금 몇 번까지 뜨는지 한번 촬영해 볼게요. 열두 번 뜨고 한 번 늘리기를 까지 했거든요. 그래서 이제는 안 늘리고 그냥 뜰게요. 이게 머리 위쪽이 되는 거니까 원하는 높이만큼 뜰 때까지 뜰게요. 이 모자를 위에를 제가 열두 코 뜨고 한번 늘리기까지 해서 재보니까 십삼 센티미터 정도 나오거든요. 그래서 더 이상 안 늘리고 이제 귀 있는 데까지 높이를 떴거든요. 그 높이는 한 여기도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는 두 코 그냥 짧은뜨기 두 코 떠주고 한 코 늘리기, 이거를 계속 반복적으로 떠줄게요. 두 코 짧은뜨기 떠주고 한 코 늘려주고 이렇게 여기 표시 있는 데까지 돌아서 올게요. 두 코 짧은뜨기 뜨고 한 코 늘리기를 끝까지 반복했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는 그냥 늘림없이 두 단 정도 떠서 다시 해볼게요. 저는 이 챙이 너무 퍼지거나 그러지 않게 벙거지 형식으로 뜨기 때문에 여기서 더 늘리지 않고 그냥 두 단 떠줄게요. 늘림 없이 두 단 떴는데 이 챙 모양이 제가 원하는 대로 지금 됐거든요. 그래서 그냥 늘림 없이 두 단 정도 더 떠볼게요. 두세 단 정도? 지금 늘리고는 여섯 단 떴거든요. 그래서 안 늘리고 여섯 단 떴는데 더 이상 안 늘리고 제가 지금 이거는 오 호 바늘로 뜨고 있는데 육 호 바늘로 바꿔가지고 한, 한두 단 더 떠, 떠볼게요. 여기서 늘리고 그 다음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여덟 단 더 떴거든요. 근데 요 오 호로 계속 뜨고 있다가 요 두 단은 제가 바늘 바꿔서 뜨고, 그래서 모자를 여기서 마무리 해 볼게요.
이 실은 그냥 이렇게 빼줘요. 그래서 여기, 여기 뜰 코가 여기거든요. 지금 그러면 하나 건너뛰어서 이 실을 뒤로 빼주세요. 그리고 여기 지금 뺀 그 실에다가 이 실을 다시 이렇게, 그래서 높이 차이 별로 표시 안 나게끔 이 실은 뒤에서 마무리 해줄게요. 그래서 벙거지 모자가 완성됐거든요. 오늘 제가 벙거지 모자 떴는데 이렇게 잘 됐거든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